그래. 잡았어.
어, 파보 냄새 나는데?
세상에 문, 무늬가 이렇게 있었구나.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몰랐어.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조금만 기다려.
어, 아팠어.
수술을 막 했어. 미용도 했구나. 미용도 했어. 아니야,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괜찮아.
임실이에요? 예?
임신. 임신이에요?
임실고.
언제부터 떴어?
파?
오늘 아까 떴어요.
아까 떴어요? 파보 떴어?
네.
지금 파본데 애기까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안 돼. 얘 지금 빨리 치료해줘야겠다.
그래서 원래 네 마리였거든요, 새끼가.
예, 예.
근데 하얀 애가 한 마리 죽었어요, 며칠 전에. 이틀 이틀 전에.
이틀 전에?
근데 완전 눌려있길래 근데 엄마가 빨아먹여서 죽었나 보다 했는데 파보 때문에 죽었나?
파보네. 애기들 이거 살릴 수 있을까?
이거 어떻게 빨리 그래 치료해줘야지. 빨리 치료해주자.
그냥 우리가 치료해줘?
어.
그냥 치...
원장님!
아가, 아. 아가.
아이고. 애기 자네.
아유, 못
못 살겠네.
새끼들이 문제예요.
그러니까요.
새끼들 못 살 것 같은데?
어떡하냐.
에휴.
아가, 어떻게 다 파보가 떴어, 이게 엄마가.
얘는 잘 먹고 했어요.
아, 네네. 다녀오세요.
아침에 설사하면서 피가 좀 보여갖고 나영이가 바로 밥 찍어놨더니 파보 양성 나왔더라고.
음. 엄마 착하더만.
음.
편해갖고.
아이고, 세상에. 애기까지 있는데 파보야.
아이고, 엄마가 파보면 어떡하니, 아가.
했었어. 이월 초에 군대 간다고.
아.
우리가 군대 가기 전에까지 우리 엄마
아 싫어. 아니, 이게 푸드롤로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금방 끝났어.
예, 그랬구나. 그래서 힘이 없구나, 얘가.
새끼들은 지들 살겠다고 그래도 다들 열심히 살아.
그러니까. 아,
에이구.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야는 천국에 따로 있었는데 왜 바보가 왔나 모르겠어.
치료 잘 받자. 아까 힘내. 힘내. 잡을까? 내가?
잡아, 잡아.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면 놀랐을 수 있으니까.
어.
아이, 탱고.
얘는 딱 생긴 게 남자구만.
응, 안 돼.
응, 딱 나. 아니,
야, 깔때기 씌워야 돼?
아니, 안 쓰면 혹시라도 낯설어 해서.
혹시 몰라서.
엄청 숭숭이 같은데?
응, 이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가 누구?
탱고.
핑고.
탱고야. 탱고 괜찮아. 어머, 어머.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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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무서워. 응, 괜찮아, 괜찮아. 도망가지 마. 어이, 괜찮아.
탱고야.
꽉 잡았니?
응.
탱고 괜찮아?
탱고 엄마. 어이, 괜찮아, 괜찮아. 에이.
어이, 어이, 옳지. 잘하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알았어, 알았어.
됐어, 됐어.
이렇게.
남자지?
응, 남자애.
지금 꽉 잡고 있어, 언니?
응.
아, 칩 그거 가져야겠다, 리더.
응.
아니, 어차피 수술할 때 이렇게 해.
아, 네네네.
내가 무슨 수술실 갔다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탱고 이렇게 봐.
하나, 또 해야 돼?
응.
일단 넣고?
어. 이 새끼야.
일단 넣자. 야, 아우! 응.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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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우, 여기 있다.
도비.
모기.
도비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어, 옳지, 옳지, 옳지. 도비 나와봐.
그렇지, 나, 옳지.
나와봐. 아우씨야.
옳지.
잘하네. 아이고, 도비 좋아.
안 좋아, 지금 눈에 얘 봐주셔야 돼. 저기 한번, 한번.
도비.
어, 괜찮아. 어, 도비야, 괜찮아.
도비야, 괜찮아, 괜찮아.
저기 한번.
어이구, 착하네.
어이, 엄마.
도비. 그래도 애들이 다 착하네요.
응.
어이구, 잘하네. 다 했다.
아이고. 그래? 그 정도? 응.
눈.
꼬리 흔들어.
오래됐다, 이렇게 이제.
쌍수 해야겠구만.
응?
쌍수 해야겠어.
눈을 찔러서 그런 거야?
아, 말렸잖아.
이 안에, 아, 이 안에.
아, 아, 말리잖아.
말려 있어? 그 안에?
이, 이, 이 때문에 그런 거야?
아, 아,
쌍.
말렸어? 쌍꺼풀 수술해야 돼?
아. 이쪽 눈 작으니까 이쪽 눈 쌍수해서 키워주지 뭐.
아, 지금 이게 말려 들어가서 그런 거야?
말렸구나, 안으로. 이렇게 해서.
아.
여자야?
남자애.
남자네? 남자는 쌍수 없는 게 이쁜데.
아, 내가 열을게. 아. 속이 어떤지 몰라. 에?
얘가 여기가 일주일 전에.
어.
안녕, 아이, 꼬리
어.
아이고, 예쁘네.
흔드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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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제 그래, 아까. 기분 나쁘면 문디야. 미안해. 옳지. 싫어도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그 털색 진짜 예쁘다. 푸푸색이네. 다리는 조금 뭐예요?
염증이 생겨서.
뭐 수술할 때 일주일 전에 동화 고름이 막 피고름이.
어.
다 머심하네.
응.
수술은 금방 끝나갔네. <laughs>
응? 헬리 괜찮은데, 그지?
응, 괜찮네.
기복이라고. 괜찮은데.
왜 기복이었을까?
응.
일단 우리 병원 오면 애들이 오십 퍼센트 착해져.
응. <laughs> 왜요?
<laughs> 오이.
아파.
어, 혈관이 안 나네? 어,
어, 또, 또, 또.
오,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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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기복아, 미안해.
옳지, 옳지.
아이, 착해.
야, 이게 뭐해? 에?
너무 큰 거 같지? 내 그라.
어,
어. 진짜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너무, 너무 작은데 또. 야, 그건 뭐예요? 아니, 지금 이쪽에 피고름이 있었는데, 구렁이 있었나 봐.
이쪽에.
상처가 있는데 안에 또 터져갖고 수술했대.
아, 아, 그래요?
수술하고 온 거야.
일주일 있다가 풀으라고 하니까.
이거 수술할 때 이거 떼지?
그니까.
그니까.
병동에서 안, 안.
응.
마취 두 번 해야 돼요. 응.
아, 네네네.
근데 꼬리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얘.
안 달라요?
감정 기복이 심하대야.
감정 기복.
응.
오, 좀 안 좋아지려고 그래. 안 좋아지려고 그래.
안 좋아지려고 그래. 왜 그래? 기복아 괜찮지?
예. 응? <laughs> 꼬리 봐.
기복아!
어?
친구야? 친구?
근데 기복이가 친구를 좋아하는 애네.
어. 일로와, 일로와.
얘가
기복아? 착하네, 우리 기복이. 그치?
착하네.
걱정했는데. 그렇게 그냥 감정 기복이 심하다고. 왜? 기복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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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기복이 왜? 기복이 왜?
왜? 왜? 왜? 왜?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응.
아, 해리가 지금 안정제가 들어가서 끝났지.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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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힘들어. 이리 이리 이리.
어휴, 아유, 엄마 허리가 다. 빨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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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네.
아니, 팔칠삼칠이거든요. 네.
아유, 우리 준호님.
네. 총각.
연락처.
총각.
<laughs> 오늘 우연히 또 뵀습니다.
<laughs> 어, 또 총각을 만났어요.
또 뵀습니다.
<laughs>
아시죠?
황준호님.
그래갖고 전주 오실 때 혹시라도 도움 필, 네, 여기 걸어서 한 십 분 거리 살거든요.
여기 근처세요? 아, 정말요?
아,
어,
그래서
정말요?
감사해요.
필요하시면은 시간 되면 제가 나올게요.
<gasps>
네네네.
로또, 야! 빨리.
와, 연락처 땄습니다.
감사해요. <laughs> 우리, 우리 총각, 황총각.
<laughs> 아, 정말요?
다 봤어, 다 봤어.
어. 감사해요.
감사해.
그날 근육통 꽤 심하셨을 텐데.
<laughs> 그니까 죽는 줄
응.
다음, 다음날 골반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알았어, 진짜. 진짜?
어. 도비야. 도비. 도비 씨에.
어, 이리 와, 이리 와. 도비 이리 와. 오, 도비 이리 와. 이리 와. 도비야, 이리 와. 얼른 이리 와. 도비 이리 와. 도비야. 이리, 이리 들어와. 도비 이리 들어오자. 도비야. 도비 이리 와. 도비야. 어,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 도비 이리 와. 들어와. 가보자. 우리 이쪽으로 가보자. 도비 이쪽으로 와. 지금 도비가 진정제를 맞아서 힘이 없습니다. 이리 와. 도비 이쪽으로 와. 안아야겠네, 우리. 앉자. 잠깐만. 안아줄게. 했죠.
깼자, 깼자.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지. 꼬치 안 아파. 아이고, 안 들어가니. 어우야, 힘들어. 우리 오늘 하루 여기서 자자, 병원에서. 오늘 가자. 오늘 가자, 일로 와. 저쪽으로 가자. 어우야, 엄마 안아줄게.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아이고, 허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언니, 잠깐만, 늑대 하자. 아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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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나가자.
가자, 가자. 이거로 가자. 어디 없어?
어, 없어. 지금 나, 지금이야.
얼른, 얼른, 얼른,
천천히, 천천히. 내가 잡아줄게.
얼른, 얼른, 어우야.
어. 무서워, 무서워.
어, 내 가라, 내 가라 했더니.
그래. 어, 그래도 꼬리 흔들어주는 거 봐.
뭘 착해.
아이고, 착해라.
착해, 아, 그치?
괜찮아. 내 카라 괜찮아. 내가 안을까줘? 안아줄게. 여기에 있나?
어, 꽃이.
그치 했어?
어. 어이, 엄피디 나옵니다! 오이, 역시 천하장사요, 우리 엄피디. <laughs> 목줄 풀어주고. 엄피디 얼굴 궁금하다고 하셨어. <laughs> 인사해, 인사해. <laughs> 아, 넌지 모르잖아. 인사로 해야지. 안녕하세요 하고. <laughs> 무건수련 중이야? 오야, 오야, 여기 있어. 지금?
아, 우리 뒤트임도 약간 해갖고 눈도 좀 키워줬고.
쌍수했어? 쌍수했어. 이 안에 지금 말려, 이게 말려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어, 근데 보니까 얘는 선천적인 안검 내번이 아니었고 어릴 때 다쳤나 봐.
네네. 아,
아, 다쳐서 이렇게 됐구나.
갖고 어,
다쳐서 안으로 말려 들어간 거예요?
어. 여기 보면은 여기가 말린 데인데 라인이 이렇게 있어.
음, 네. 아, 네네.
여기가. 갖고 여기가 다치면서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말리기 시작했나 봐.
아, 들린 거예요?
음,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예뻐지는 거야?
어, 예뻐지는 거야.
고생했어.
아, 여기가 아내가.
응, 고생했어.